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고백합니다. 종교 격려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오늘 우리를 향하여 기도의 응답을 먼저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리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스올과 같고 절망적이고 희망이 전혀 없고 더 이상 그 누구 하나 의지할 데도 없고 피곤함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시길 소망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기도하십시오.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도 주님이 예비하신 선물들이 다 있습니다. 받아가긴 하면 됩니다. 받으시면 됩니다. 오늘도 기도하고 계속해서 기도하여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 피곤한 가운데도 주님을 생각하여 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저와 여러분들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